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습니다. 현재 일부 경북 내륙에는 한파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그 밖에 대부분 지역에서도 아침 기온이 영하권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한파라고 하네요. 어제부터 점점 추워지면서 오늘 아침에는 한기로 가득합니다. 딱 이럴 때 온천물에 들어가서 몸을 좀 지지면 그게 천국이 아닐까 싶은데, 유튜브에 보니까 해외에서는 자연적으로 온천물이 나와서 즐길 수가 있는 곳이 많던데 한국도 그런 곳이 있는지 한번 찾아봤습니다. 찾아보니까 울진의 덕구온천이라고 그 주변에서 족욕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저는 울진의 덕구온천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온천을 즐길 수 있다고 하니까 마음껏 즐기다가 오겠습니다. Let's go! 가겠습니다. 또또또 온천을 즐기러 갑시다. 한 3시간 동안 지금 차로 달려가지고 왔는데 와, 힘드네요. 덕구 계곡으로 가기 위해서는 산을 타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편의점에 가가지고 물이랑 혹시 모르니까 초콜릿 이런 것들을 타가지고 올라갈 예정입니다. 올라가는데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이제 물 2개랑 초콜릿바 하나면 충분하겠죠, 이게? 그리고 족욕을 좀 즐기기 위해서 지금 수건까지 가져갑니다. 울진의 덕구 계곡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네, 덕구 계곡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 족욕탕이라고 있는 곳이 있는데 아마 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 옆에 바로 리조트예요, 이쪽이. 혹시 온천을 좀 즐기고 싶으시다면 저처럼 좀 개고생을 하시지 마시고 온천 스파가 있다고 하거든요. 차로 오셔가지고 온천을 즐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 이게 온천수를 이제 끌어내리는 배관이라고 합니다. 뜨겁나? 차가운데? 이중 보온대에서 차갑나? <laughs> 배관이 그렇게 뜨겁진 않아요. 이게 뜨거워버리면 열이 다 날아가 버리니까 차가워야 되는 게 맞는 거지. 보온이 잘 되어 있는 거지. 저기 있는 배관을 따라가면 그냥 바로 온천이 나올 것 같아요. 시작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길도 너무 잘 되어 있다. 그냥 산이 아닌 것 같아. 트레킹 코스 같아. 아니, 지금 가다가 핸드폰을 한번 봤거든요. 신호가 안 타죠, 신호가. 잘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뭔 이런 산이 있어? 만약에 전환되면 연락도 할 수 없어, 여기. 핸드폰이 아예 안 터집니다. 아우씨. 뭔가 더 점점 깊은 산속으로 가는 느낌이네. 야, 이 바위를 잘 세워놨다. 수직으로 잘 세워놨네. 나도 수직으로 하나 세워야겠다.
<laughs> 이게 세워졌어. 그 옆에 세워지는 것보다 더 높게 세웠습니다. 살짝 높네. 네, 이겼다. 저 끝에 뭐 지금 연기 나오고 있는데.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원탕이 맞았다. 오, 이거 조심해야겠다. 아, 이거 많이 박았네. <laughs> 사람들이 많이 박아서 그런 것 같아요. 어깨 부딪혔네. 아, 깜짝아. 뜨겁나? 오, 따뜻해. 이 온천수도 마실 수가 있다고 하거든요. 한번 마셔봐야겠다. 그냥 따뜻한 물 같은데? 와, 여기 물이 나온 것도 진짜 신기하다. 저기 송수관을 통해가지고 인공적으로 만들었는데 물이 따뜻해요. 버스에 열선 깔아놓은 그 의자같이 엄청 따뜻하네, 여기. 덕구온천 원탕. 아, 엄청 오래전에 온천이 발견됐네, 여기가. 여기가 족욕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낙엽들이, 오, 너무 많은데, 이거? 낙엽이? 여기까지 왔으니까 한번 족욕을 한번 즐겨보도록 할게요. 아, 차가. 여기는 근데 생각보다 <laughs> 안 뜨거워요. 미지근해. 저쪽에서 온천수가 나오는 거 보니까 여기는 좀 뜨겁지 않을까 싶네. 여기서 온천수가 나오고 있거든요. 뜨겁나? 오, 뜨거워. 여기다 발 대고 있어야겠다. 아, 날씨가 춥다 보니까 지금 다른데 물은 다 차가워요. 아씨, 추워지는데? 이걸 온천을 즐겼다고 할 수가 있나? 아, 그냥 따뜻하다. 아, 차가워, 차가워. 아, 씨. 발신인데? 네, 여기 덕구 온천은 온도 40.4도로 나오는 자연 용출 온천이라고 합니다. 나오는 물에다가 손을 대보면, 와, 바로 이 물로 욕조에 받아서 몸을 담그고 싶을 정도의 온도에 딱 좋아요, 진짜. 와, 너무 따뜻하다. 냄새도 좋아. 아, 저는 이렇게 온천을 즐겼으니 한번 다시 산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무료 온천을 잘 즐기고 하산 중에 있습니다. 무료 온천 치고는 물도 마실 수 있고 손으로 만졌을 때는 꽤 뜨거웠어요. 그냥 족욕할 때만 미지근했을 뿐이지 무료치고는 괜찮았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 추운 겨울에 온천 한 번씩 하시면서 따뜻하게 다들 겨울을 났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만.